선물 받은 곱창김으로 할머니께 김냉국 해드렸더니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이 부분은 꼭 해주세요. 김국의 꿀팁은요, 한 큰술만 넣어주세요. 시원하게 띄워주세요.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요즘 날씨가 점점 더 더워지면서 입맛 없어지셨죠? 그 없던 입맛 제가 살려드릴게요. 여름철 아주 시원한 국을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우리가 여름 되면 보통 생각하는 음식은 거의 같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물냉면, 비빔국수, 열무국수, 미역냉국 요 정도 생각이 나는데요. 그런데 오늘 제가 알려드릴 메뉴는요, 바로 김냉국입니다. 오이냉국, 미역냉국 평소에 많이 드시잖아요. 그런데 이 김냉국은요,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레시피가 너무나 간단하고 정말 시원하면서 요리 초보이신 분들도 5분 만에 만들 수 있는 그런 김냉국이에요. 김만 잘 선택해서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당연히 김은 무조미 김을 준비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곱창돌김이나 또는 집에 있는 재래김 있죠? 이렇게 두 가지 중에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퀄리티 있고 조금 더 맛있는 이 곱창돌김을 선호해 드리는데요. 혹시 선물로 자주 들어왔던 김, 그리고 집에 있는 김 너무 오래돼서 눅눅해졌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 눅눅해진 김이요, 제가 오늘 심폐소생해가지고 맛있는 김냉국까지 잘 연결해서 소개해드려보도록 할게요. 누구나 손쉽게 아주 뚝딱 만들어낼 수 있는 김냉국, 지금 함께 만들러 가시죠. 김냉국 2인분 기준으로 곱창돌김은요, 한 장, 두 장, 세 장을 준비해주세요. 준비하신 김 크기가 들어갈 팬을 준비해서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불은 약불로 올려주세요. 그 약불에서 바로 김 올려서 한번 구워주면은요, 김이 머금고 있던 비릿한 냄새도 날아가고, 그리고 김이 한 번 더 살짝 구워지면서 김이 더 바삭하게 살아나거든요. 이따가 물에 빠질 김이지만 한번 이렇게 바삭하게 구워서 넣는 것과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 하는 것과는 천지 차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꼭 해주세요. 자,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팬에 올렸던 김과 팬에 올리지 않았던 김 차이가요. 자, 요거는 요런 느낌이면 요거는 더 반듯하게 뻣뻣한 느낌이죠. 그래서 이렇게 한 번씩 꼭 구워주셔야 돼요. 자, 요렇게 세 장 모두 준비가 되셨으면은요, 이젠 이 김을 부셔줄 거예요. 지저분하지 않고 아주 깔끔하게요. 김을 어떻게 부셔줘야 깔끔하냐면은요, 우리가 손으로 그냥 부시게 되면 이렇게 김가루들이 날리잖아요. 그러면 아주 주방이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어머님들은 이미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또 요리 초보이신 분들도 모르실 수 있기 때문에 요거 그냥 빠르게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집에 있는 위생팩에다가요, 김을 넣어주세요. 그런데 곱창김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크기 때문에 요거는요, 이렇게 반으로 한 번만 쫙 찢어서 이렇게 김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공기를 쫙 빼주세요. 감아주신 후에 김을 그냥 스트레스 풀듯이 이렇게 김을 부셔주시면 되고요. 너무 꼭 잘게 부시려고 안 하셔도 되니까요. 그냥 적당한 크기로 부셔주시면 됩니다. 자, 오이는요 깨끗이 씻어서 준비해 주시는데 필러로 껍질을 벗기지 마세요. 이 김냉국에 오이를 넣었을 때요 초록초록한 게 아주 확 살아나거든요. 하지만 이쪽 쓴 부분은 필러로 벗기셔도 되고요. 이쪽 부분을 사용하지 않으실 분들은 요렇게 해서 준비하고, 오이는 칼로 어슷 썰어서 채 썰어도 되지만 굳이 그렇게 어렵게 하지 마세요. 더 쉽게 준비하시면 되는데 요거는 기호에 맞게 따라 하시면 돼요. 1번 같은 경우에는 오이 채가 나오죠. 요렇게 약간 세워서 밀어주셔야만 길쭉길쭉하게 나오거든요. 자, 한번 보세요. 요렇게 썰어야만 오이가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나와요. 오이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넣으시고요. 약간 오이를 큼직큼직하게 넣어서 뭔가 오이가 살아있는 더 시원한 느낌을 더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약간 세워서 밀어주시면은 이렇게 그냥 얇게 우리가 칼질 안 해도 이렇게 예쁘게 오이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채 썰거나 이렇게 통으로 밀어서 준비하시면 돼요. 오이 다음에 들어갈 거 바로 홍고추인데요. 오이 홍고추만 넣어줘도 이 김냉국은요 확 살아납니다. 자, 홍고추는요 그냥 썰어서 넣는 것보다 이렇게 써는 게 모양이 훨씬 예쁘거든요. 홍고추 꼭지만 이렇게 똑 따서 준비해 주시고요. 이렇게 반으로 갈라 주셔야 돼요. 그래야 모양이 훨씬 예쁘고요. 그리고 고추씨 들어가는 거 걱정 안 하셔도 괜찮거든요. 고추씨가 들어가야 약간 개운하고 약간 좀 더 얼큰하게 김냉국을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홍고추는요, 자, 이렇게 그냥 잘게 잘게, 집에 이런 그릇 말고 요런 게 있으면 꼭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에 물 1리터를 넣어주세요. 자, 여기에 국간장 2큰술 넣어주세요. 그리고 입맛 돌아오게 하는 이 김국의 꿀팁은요, 역시 매실액인데요. 설탕을 줄이고 매실액을 넣어서 우리 입맛을 확 살려줄 거거든요. 매실액은 많이 넣지 마시고 한 큰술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설탕은 반 큰술 넣어주시고요. 식초 3큰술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의 꿀팁은요, 바로 간마늘인데요. 간마늘이 보이면 지저분해요. 그런데 안 넣으면 넣은 것만큼 맛이 못 따라가요. 그래서 이 마늘을 아주 조금만 넣어줘 보세요. 정말 맛이 확 살아나니까요. 이렇게 국간장으로 색을 맞춰주셨으면은요, 여기에 부족한 간은 소금으로 조금씩 넣어서 본인 입맛에 맞게 맞춰주시면 돼요. 가라앉은 설탕 이렇게 살짝 한번 녹여주셨으면은요, 우리가 준비한 김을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아니, 이건 미역도 아니고 김을 좀 생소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정말 맛있으니까 꼭 한번 따라해서 드셔보시고요. 자, 이렇게 김을 넣었으면 김을 한번 충분히 적셔주세요. 자, 역시 냉국엔 시원한 얼음이 들어가야겠죠? 자, 얼음을 동동 시원하게 띄워주세요. 어우, 벌써 시원한데요? 자, 이 부분에 오이 딱 올려주면 정말 시원해 보이죠?
색깔도 살려줄 홍고추도 넣어주고요. 여기에 또 기호에 맞게 고춧가루도 좀 넣어서 먹으면 또 맛있어요. 그리고 끝에 깨소금 솔솔 뿌려주면 이렇게 정말 시원한 김냉국 완성입니다. 자, 김냉국 정말 쉽죠? 너무나 간단해서 이게 요리인가 싶기도 하시죠? 하지만 한번 꼭 따라해서 드셔보세요. 여름철 입맛 없을 때 제 입맛을 확 살려줬던 친구는 정말 이 친구가 최고였거든요. 물론 김마다 맛의 차이는 조금 있을 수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곱창김이 가장 맛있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처음 오신 분들도 올 여름철 무더위에 지치지 마시고 이 김냉국 해서 드셔가지고 올 여름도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한 발 먼저 시원하게 여름 날려보내도록 할게요. 오, 벌써 추운데요? 기호에 맞게 더 시큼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식초를 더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식초는 사과 식초 안 돼요. 마트 가셔서 양조 식초로 사셔야 돼요. 오늘 또 방문해주신 구독자분들도 처음 오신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비룡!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 왕이 될 거예요.